네, 여러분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사는 32살 유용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살이 5년차 된 권현우라고 합니다.
네, 요즘 겨울인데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돌아다니기도 좀 그렇고요. 대전에 놀만한 데가 딱히 없어가지고 많이 제가 찾아봤는데 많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제 주로 영화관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추워서 집 밖에도 잘 안 나오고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저는 그냥 집에서 이불 딱 덮고 그냥 있는 게 아주 최고죠.
그래서 집에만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대전에서 실내에서도 재밌게 놀 수 있는 장소 세 곳을 알아와 봤습니다.
그런 곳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 세 곳을 전부 돌아다녀 보실 거예요. 어떠신가요?
좋네요.
좋아요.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장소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점심은 든든히 잘 드셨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잘 먹었어요.
네, 점심을 든든하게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와보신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
일단은 그림으로만 봐가지고 사격 뭐 하는 것 같긴 한데 아직 자세한 거는 모르겠는데 뭐예요?
사격 비슷한 거 맞습니다. 여기는 바로 전국에 몇 곳 안 되는 실내 서바이벌 게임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 실내 서바이벌 게임장에서 서로에게 총부리를 겨누게 될 것입니다.
어,
근데 1대1로 하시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제가 같이 할 게임 친구 두 분을 모셔왔습니다.
그렇죠.
네, 게임 친구 두 분 나와주세요. 네, 각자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전에 살고 있는 32살 최원석이라고 합니다.
네, 권현우 쌤의 여행 친구인데 오늘은 어떻게 용득 쌤이랑 같이 한 편이 되셨네요?
군대 갔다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저희가 이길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네, 네, 본인 소개해주세요.
네. 김민조고요. 34살입니다.
네, 오늘 저희 무장애 여행 현장 코디네이터십니다. 오늘 권현우 쌤이랑 같은 팀이신데 어떠신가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사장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레드팀 승리하셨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와.
실제로 해보시니까?
아, 너무 체력 소모가 너무 커요. 계속 뛰어다니고 고개 숙여야 되고 이래가지고 근데 너무 재밌습니다.
휠체어도 모르겠어요. 지금 막 돌아다니면서 침투까지 해보고 되게 재밌었는데, 마찬가지로 체력 소모 진짜 많이 되고, 죽이 막 킬할 때 그 느낌이 짜릿하고, 엄청 좋아요. 최고예요.
네, 여러분들 서바이벌 게임은 재밌으셨나요?
네.
Very good.
서바이벌 게임 말고도 또 다른 또 재밌는 즐길거리를 찾으러 왔는데요.
또 있어요?
혹시 운전해 보신 적 있나요?
네, 저
저는, 예, 다들 있죠?
면허 딸 때.
그러면 실제로 운전하고 다니신 적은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있어요.
네. 보통 이제 용득쌤처럼 운전을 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현우쌤처럼 운전을 실제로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오늘 이곳은 휠체어를 타신 분들도 운전을 하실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오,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네, 기대되시죠?
네.
그러면 한번 직접 들어가서 즐겨보도록 할게요.
예.
아니 왜 이거?
손으로 엑셀이랑 브레이크 하는 거 안 힘드세요?
네, 괜찮아요.
다른 분들도 충분히 잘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별로 안 힘들 것 같아요.
네. 좋으시네요.
네?
용득쌤, 초반에 조금 힘들어 하시다가 이제는 날아다니시는데요?
감사하죠. 저라니까요. 이까짓 거, 아유, 원래는 게임이 잘해야 실전도 가능한 거예요.
네, VR 카레이싱 어떠셨나요?
예, 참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우리가 지금 열심히 임했는데 아주 좋았고, 제가 막판에 손이 풀려서 아이 참, 아유, 초반에 너무 아쉬웠어요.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 오늘 즐거웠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그럼요.
예, 충분히 즐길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총 세 군데를 돌아봤잖아요. 이 세 곳 중에 자기가 뽑은 1등 장소는 어딘가요?
여기요.
전 서바이벌. 저는 KCTC라는 그 과학화 훈련을 재경험한 것처럼 아주 리얼하게 재밌었습니다.
여기에 1등을 뽑으신 이유는요?
레이싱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좀 좋아하고, 예, 여기 와서 해보니까 제가 하기에도 딱히 부담감이 없고 그래서 여기를 뽑았어요.
근데 막판에 나한테 졌잖아.
진 거랑은 별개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대전에 놀만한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최고, 최고. 진짜 휠체어 타고 있다고 해서 집에만 있을 게 아니라 친구들, 뭐 이제 가족들 불러다 놓고 여러 게임을 즐기면서 오늘 스트레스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도 집에만 있는 것보다 아무리 춥더라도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문화생활, 여가생활 즐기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의 코스 어떠셨나요?
이게 액티비티 여행인데 실내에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굉장히 이거 재밌을까 했는데 제 생각과는 다르게 굉장히 막 레이싱 이런 것도 있고 그 게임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저는 좀 처음 생각하고는 많이 달라가지고 깜짝 놀랐고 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